我们要想度一切苦恼，度一切苦难，每位都要了生死，都知道我这个病肉体呀是假的，是假的，它要消失的，
우리는 일체 고액을 벗어나고자 합니다. 우리는 일체 고난을 벗어나서 생사 해탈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이 병은 육체임을 압니다. 이것은 가짜이고 사라질 것입니다. 그것은 사라질 것입니다.
就是它要灭亡，
바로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 모두 다 압니다.
但是 它的体呢，
그것의 체성은 멸망하지 않습니다. 체는 바로 성품입니다.
所以佛把这个 经令称为金刚的意思，坚固。
그래서 부처님께서 이 경전을 이름하여 금강이라고 한 의미는 앞에서 말했듯이 견고하여 무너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咱们前文讲万封灭
그것은 예리합니다.
般若的体就像金刚
반야의 체입니다. 마치 금강과 같습니다.
般若蜜金刚的力量力度，般若蜜就是般若 的般若的体，
바라밀은 바로 금강의 힘입니다. 역바라밀입니다. 바라밀은 바로 반야의 체입니다.
般若体般若，
반야의 체인 바라밀은 우리로 하여금 일체 고난을 모두 벗어나게 합니다.
它能使我们 一切苦难都脱。
어제 한 불자가 나에게 물었습니다.
曾道友问我，他说这个
말법 시대에 재난이 아주 많은데 아미타경을 독송하면 좋은지 무슨 진언을 하면 좋은지 나는 그에게 말했습니다.
念阿弥陀经好啊，念什么好啊，念什么？金刚经已经告诉你，错念经般若波罗蜜。
금강경에서 분명히 말했습니다. 금강반야바라밀을 염송하면 고난이 다 소멸합니다. 그런데 믿지 않습니다.
经上也就是这儿告诉我，
경전에서도 바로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因为什么呢？
무슨 까닭인가 하면, 왜냐하면 금강반야바라밀은 공하기 때문입니다.
因为金刚铁
성품이 공해서 얻을 수가 없습니다.
了不可得，也了无所得，无所得才是真的呀，真空
또한 다 무소득입니다. 무소득이야말로 진짜입니다. 진공이라야 묘유가 있습니다. 묘유는 유가 아니어서 비로소 진공으로 돌아갑니다.
妙有有这个道理，般若波罗蜜的经，
이 도리는 우리 반야바라밀경을 배우는 사람은 다 알아야 합니다.
因为你有了智慧，
왜냐하면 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 어두움의 어리석음의 어둠을 다 없애줍니다.
把你那个愚痴黑暗都除灭，光明
바로 광명이 증장하고 성장하는 것입니다.
成长。我们那愚痴的心看见黑暗，看 见世间一切都是生灭的，
우리의 어리석은 마음으로 보는 것은 어둠입니다. 보이는 세계의 모든 것이 다 생멸입니다.
只有把生灭除尽了，
오직 생멸을 다 없애고 난 후에야, 바꿔 말하면 우리가 이 언덕에서 피안에 도달하면, 만약 마음에 얻을 바가 있으면 이 언덕에 머무는 것입니다.
就我们从此难到达假 使心有所得的，就在此难住下，你永远到不了。
영원히 피안에 도달하지 못합니다.
心无所得，一 法没有，那才能 到彼岸。
마음에 얻을 바가 없어서 한 법도 없어야 피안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这个道理大家
이 도리를 좀 더 많이 사유해 보십시오.
这个难有一
이 언덕에서 한 가지라도 내려놓지 못하면 붙들리는 것입니다.
你舍不得把你留住，那你怎么到达彼岸，你得 此岸全清净，全没有，都是
그러면 어떻게 피안에 도달하겠습니까? 반드시 이 언덕에서 완전히 청정해야 합니다. 전부 없어서 다 걸림이 없어야 합니다.
看破了，
통찰해서 내려놓는 것이 입으로만이 아니라 마음속으로 해야 합니다.
要心里头去做，你天天如此，
날마다 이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思想如是观，你就到达彼 岸了，
이와 같이 생각하고 이와 같이 관하면 피안에 도달합니다.
超
생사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到达不生不死。
나고 죽음이 없는 경지에 도달합니다. 사실 금강경은 여기까지 마친 것입니다.
佛又底下再
이 다음부터는 부처님께서 중복해서 말씀하신 겁니다. 다시 중복해서 수보리가 완전히 받아들이는지를 보는 겁니다.
是不是能完 成接受？须菩提接受了，未来的佛弟子不能接受。
이번에는 수보리가 받아들였습니다. 미래의 불자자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지 없는지입니다. 이하는 모두 중복되는 내용입니다.
菩提于云何？
수보리야, 네 생각은 어떠하냐?
作何想法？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보느냐는 것입니다.
如来有所 法说法否？
여래가 설한 바 법이 있는가?
如来是不是讲 了很多 经，说了很多法，是不是这样的？
여래가 많은 경전을 설하고 많은 법을 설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지 않은가 하니 수보리가 대답했습니다.
须菩提啊，
수보리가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就对世尊呐，如来
세존이시여, 여래께서 설한 바 법이 없습니다.
须菩提这回学在般若波罗蜜经，开了悟了，不是以前须菩提了。
수보리가 이번에 반야바라밀을 배워서 깨달았습니다. 이전의 수보리가 아닙니다. 이승 성문이 아닌 대승보살입니다. 그는 이미 부처의 경계에 들어갔습니다.
我问他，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어떻게 생각하는가를 물었습니다.
是不是有所说法呀？
여래께서 설한 바 법이 있는가? 수보리가 부처님께 여래께서 설한 바가 없다고 했습니다. 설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설한 바가 없는 것입니다.
不 是不 说，
설했지만 곧 설하지 않은 것입니다.
说即
우리 가운데 어떤 스님은 사람들이 무언가를 물으면 입을 다물고 말을 안 합니다.
有认 为道友问啥他把无所说，那就 叫养生。
부처님의 설한 바가 없음을 배워서 하는 겁니다. 그것은 아양승이라고 합니다. 벙어리 양과 같다는 것입니다.
人家是说
부처님은 설했지만 설함이 없는 것입니다.
不是无知，不是不说，说的时候就知 道怎么讲呢？
무지가 아닙니다. 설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설할 때 바로 설한 바가 없음을 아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설할 때 집착하지 않음을 설한 바가 없다고 합니다.
不执着，不着相，不着所说的，一切 无所
상에 집착하지 않고 일체에 집착하지 않음을 설하지만 곧 설함이 없다고 합니다.
说即无说，要一
만약 일단 집착을 하고 일단 상에 집착을 하면
有所说，
설한 바가 있는 것이니 곧 비법이 됩니다. 집착하지 않으면 설한 바가 법이 곧 제법이 됩니다.
例如说，
예를 들면 우리가 일체상을 말하는 가운데에 이 세간에 무엇이 제일 많은가? 우리가 금강경을 독송할 때 자주 말합니다. 이 세간에 무엇이 제일 많은가?
大家想想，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무엇이 제일 큽니까?
什么最大？
무엇이 제일 많습니까? 우리가 항상 경전을 독송할 때에 부처님께서 모두 미지인 티끌을 예로 듭니다.
佛举例，谁能把微尘就长这个讲
누가 티끌을 셀 수가 있습니까? 바로 우리 강당 바닥에 있는 먼지를
就这空中长
공중에는 우리 육안으로 보지 못하는 먼지들이 있습니다.
有些微尘咱能见，像这个空中当中有微尘，见不 到，
일부 먼지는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공중에는 우리가 보지 못하는 먼지들이 있습니다.
太微细了。
너무나 미세합니다. 큰 것, 우리가 말하는 큰 것은
大，三千大千世界大吧？
삼천대천 세계가 크지요.
咱这个
우리 남섬부주는, 이 남섬부주는 사대부주에서 우리는 남섬부주에 있습니다.
南赡部四大部洲咱们所处的南瞻部洲，
이것은 삼천대천 세계에서 하나의 티끌에 불과합니다.
这在三千 大千世里世界当中是个微尘而已了。
이렇게 계산을 하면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물었습니다.
以这个来计算，我问须菩提，三千大千世界所有 的
삼천대천 세계의 모든 티끌이 많은가 많지 않은가?
能知道好多吗？
내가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있는가?
你的神通
수보리의 신통으로는 알 수가 없습니다.
三千大千微尘，他
삼천대천 세계의 티끌이 얼마나 많은지는 모릅니다. 다만 매우 많다고 알 수 있을 뿐입니다.
须菩提，这须菩提
이것을 수보리가 부처님께 매우 많다고 말했습니다.
我又跟须菩提说，诸微尘，如来说非微尘，
부처님께서 또 수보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미진은 여래가 미진이 아닌 것을 이름하여 미진이라 하느니라.
如来说世界即非
여래가 세계가 아닌 것을 이름하여 세계라고 설한 것입니다.
在我们这有
우리에게 있는 형상이 있는 물건은 형상을 설하고 많고 적음을 말하자면 가장 많은 것이 티끌입니다.
说行都没有，最多是微尘了，多没多过微尘的，最大
티끌보다 많은 것은 없습니다. 가장 큰 것은 세계보다 큰 것은 없습니다.
大过世界，还有
삼천대천 세계보다 큰 것이 있습니까?
但是微尘没有实性，世界也没有实性， 什么是微尘的 体呀？
없습니다. 그러나 티끌은 진실한 체성이 없습니다. 세계도 진실한 성품이 없습니다. 어떤 것이 티끌의 체성인가?
世界的体
어떤 것이 세계의 체성인가?
没有实性的东西。
그것은 진실한 성품이 없습니다.
所以说，说微尘非 微尘，
그래서 미진이 곧 미진이 아니라고 설합니다. 세계가 곧 세계가 아니라고 설합니다. 이 의미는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这个意思就告诉我们，这些东西缘所成法，这个缘是虚妄的缘，
이러한 사물들은 모두 인연에 의해 이루어진 법입니다. 이 인연은 허망한 인연입니다.
虚妄的缘， 假名说世 界说微尘，
허망한 인연을 거짓 이름으로 세계라 하고 미진이라고 합니다. 세계와 미진이 다 없는 것입니다.
世界跟微尘都没有的，
모두 공한 것입니다.
是空的。佛就告诉世界微尘一样都没有真实的，那包括说大千世界所有的一切事都 是假的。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세계와 미진이 한 가지도 진실한 것이 없다고 알려주십니다. 대천세계를 포함해서 일체 사물이 모두 다 거짓입니다.